안녕하세요. 태재대학교의 박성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딥페이크 기술 악용에 대해 설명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딥페이크로 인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다 보니 딥페이크의 인식이 나빠지고 있지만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딥페이크를 활용한 착한 사례, 즉 순기능도 다양한 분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영화 살인자 이응난감 속 손석구 씨의 아역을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손석구 씨의 아역이 눈매부터 표정까지 손석구 씨를 쏙 닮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어떻게 저렇게 똑같은 아역을 데려왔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사실 이 아역은 존재하지 않은 가짜였습니다. 손석구 씨의 어린 시절 사진 여러 장을 이용해 딥페이크로 만들어낸 거였다고 하는데요. 말하지 않았으면 전혀 몰랐을 정도로 딥페이크 기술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덕분에 작품의 리얼리티가 극대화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딥페이크가 활용되고 있고 그 기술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딥페이크의 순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딥페이크 기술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면 이 기술은 GAN, 적대적 생성 신경망 기술을 이용해 사람의 얼굴, 음성, 행동 등을 합성하거나 변형하는 기술입니다. GAN은 두 개의 신경망이 서로 경쟁하며 학습하는 딥러닝 모델로 딥페이크 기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생성자, generator는 가짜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요. 또 반대편에 있는 판별자, discriminator는 입력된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인지 아니면 생성자가 만든 가짜 데이터인지를 구별하는 역할을 판별자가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자는 점점 더 정교한 데이터를 만들고 판별자는 이를 더욱더 잘 분별할 수 있도록 학습을 합니다. 이러한 경쟁을 통해 GAN은 이미지 생성, 또 스타일 변환, 또 이미지 복원 등 다양한 생성 모델에 활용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딥페이크 기술로 얼굴, 표정, 목소리, 디테일한 부분까지 살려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딥페이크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는 고인의 생전 모습까지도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드라마에서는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했던 고 송해님을 딥페이크 기술로 구현해내기도 했고, 한 예능에서는 영상으로 고 박윤배님의 등장해 동료 배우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모습까지 보여주었는데요. 이 역시 두 사람의 영상을 모아 인공지능을 학습시켜 그 시절의 모습을 재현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딥페이크 기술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얼굴뿐만 아니라 목소리까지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 autoencoder와 transformer 이 두 가지 인공지능 기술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Autoencoder는 음성의 중요한 특성을 추출하고 또 압축해주며 transformer는 음성 합성 및 변환해서 음성의 억양, 톤, 리듬 등을 정교하게 처리하고 또 자연스러운 음성을 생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줍니다. 딥페이크 기술의 대단한 점은 우리가 흑백 사진으로만 만났던 역사 속 인물들까지 실제처럼 움직이는 모습으로 만들어냈다는 건데요. 유관순 열사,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이 세 분은 저희가 흑백 사진에서만 만나봤던 분들인데요. 그러한 영상에서 눈을 깜빡이기도 하고 또 미소를 짓기도 하고 또 고개를 들리기도 하고 표정까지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 속에 멈춰버린 사진 속 인물들조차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었던 것이죠. 이 기술을 선보인 건 MyHeritage라는 해외 사이트였는데요. 이 사이트에서는 갖고 있는 사진을 업로드하면 움직이는 사진으로 바꿔줄 수 있는데요. 실제 사람이 촬영한 시뮬레이션 비디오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을 통해 사진을 분석해 사진 속 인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추정해 내기 때문이죠. 이 기술은 가족을 그리워하는 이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그리워했던 이들이 출연하기도 하고 고인이 된 가수가 다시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또 교과서에서만 보아왔던 역사 속 인물들마저도 살아 움직이게 만드는 놀라운 도구이자 기술이죠. 현재 드라마나 영화 방송 분야에서는 딥페이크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다 더 창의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제작 비용을 절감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의료계에서도 딥페이크 의료 영상을 통해 인공지능이 질병을 학습하고 질병의 신호를 탐지하는 데 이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게 바로 딥페이크 기술의 순기능 아닐까요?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딥페이크 기술, 우리 사회의 긍정적 영향과 부정적 영향을 동시에 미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딥페이크 기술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우리와 사회에 영향을 끼치게 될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딥페이크 시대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먼저 이제는 누구나 쉽게 딥페이크 기술을 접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생성하는 이미지나 영상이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인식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무분별한 공유를 피하고 불확실한 정보나 의심이 가는 영상은 확실히 검증된 후에 공유하는 태도가 필요하겠죠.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우리에게 미디어 literacy가 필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모든 정보를 무조건 믿기보다는 출처를 확인하고 또 그 정보가 신뢰할 만한 곳에서 왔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우리는 받은 정보에 대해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태도 역시 필요하겠죠. 이러한 습관을 기르는 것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첫 번째 단계가 될 것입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분명 놀라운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힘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더 나은 미래가 만들어질 수도 또 예상하지 못한 위험에 직면할 수도 있게 되겠죠. 결국 기술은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인공지능 이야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